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이렇게 우리가 1, 2를 우리가 만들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로 올라가는 주요한 이제 이유를 그러면 <clears throat> 뭐냐? 우리가 이제 얘기를 이제 나름은 우리가 이제 차트상으로 우리가 이제 얘기를 드렸죠. 우리가 이제 지난 1월 22일 이후로 해서 여기가 1월 22일이죠. 여기가 1월 22일 여기서 반등을 해서 올렸는데, 이후로 해서 여기 주요 지지 저항 구간, 주요 지지 저항 구간에서 윗꼬리를 달고 종가 마감을 해서 이렇게 요 구간, 요 구간, 여기 요 구간이죠. 그래서 여기는 또 여기를 요 구간을 저항을 받고 떨어지고요, 지지를 받고 올렸는데, 여기가 이제 요 추세선을 따라서 올린 거죠. 그래서 1월 22일 이후로 보면 아래선 지지받은 선들이 요 라인인데 상당히 많이 올렸다. 1월 22일 이후로 보면 현재 가격이 내려왔지만 현재 요 당시도 마찬가지고 요 때도 마찬가지고 올렸다. 이런 얘기였죠. 이제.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이제 노출이 된 거죠. 그래서 이번에도 지지받고 엄밀히 따지면 이런 거죠. 이렇게 받고 올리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요 지지를 받지 않을까 생각을 가지고, 요 이후에 이제 이후로 어떻게 갈 것이냐는 이제 두 번째 문제고, 여기를 강하게 지지받지 않을까. 근거는 여기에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죠.